행정소송의 한계. 열기주의란 법률에서 정하는 사항에 대하여만 행정소송을 인정하는 제도를 말한다. 개괄주의란 기본적으로 모든 공법상 분쟁에 대해 일반적으로 행정소송을 인정하는 제도를 말한다. 행정소송의 한계란 행정사건에 대한 사법심사의 한계를 말한다. 법률적 분쟁이란 당사자 사이의 구체적인 권리 의무에 대한 법령 적용상의 분쟁을 말한다. 행정입법이란 행정기관이 제정하는 일반적 추상적 규범을 말한다. 법규명령이란 법규적 성질을 가지는 행정입법을 말한다. 행정규칙이란 법규적 성질을 가지지 않는 행정입법을 말한다. 법규란 대외적 구속력을 가지고 위법성 판단의 기준이 되는 규범을 말한다. 처분적 법규명령이란 다른 집행행위 매개 없이도 그 자체로서 국민의 권리 의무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법규명령을 말한다. 사실행위란 직접적으로 법적 효과의 발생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사실상의 결과 발생만을 목적으로 하는 행위를 말한다. 권력적 사실행위란 법령 또는 행정행위를 집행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공권력 행사로서의 사실행위를 말한다. 공권력 행사의 실체를 가지는 사실행위. 비권력적 사실행위란 공권력 행사의 실체를 가지지 않는 사실행위를 말한다. 순수한 의미의 사실행위. 규범통제란 법규명령의 위헌 또는 위법 여부를 다투는 것을 말한다. 구체적 규범통제란 법규명령의 위헌 또는 위법 여부가 구체적 법적 분쟁에 관한 소송에서 다투어지는 경우에 이를 법원이 심사하도록 하는 것을 말한다. 추상적 규범통제란 법규명령의 위헌 또는 위법 여부를 구체적 법적 분쟁 전제로 하지 않고 공익적 견지에서 직접 다투는 것을 말한다. 주관적 소송이란 국민의 권리 이익의 구제를 그 주된 목적으로 하는 행정소송을 말한다. 객관적 소송이란 행정작용의 적법성 확보 및 공익 실현을 그 주된 목적으로 하는 행정소송을 말한다. 공권이란 공법에 의해 보호되는 법률상의 이익을 말한다. 반사적 이익이란 공법에 의해 보호되지 않는 사실상의 이익을 말한다. 법률상 분쟁이란 법령의 해석 적용을 통해 해결될 수 있는 분쟁을 말한다. 통치행위란 고도의 정치적 국가작용으로서 법의 구속을 받지 않는 행위를 말한다. 특별권력관계란 특별한 국가 영역 내에서 행정목적 달성을 위해 인정되는 포괄적 지배 복종관계를 말한다. 특별권력주체에게는 포괄적 지배권이 부여되고 특별한 신분에 있는 자는 이에 복종해야 되는 권력관계.
행정행위란 행정청이 법 아래에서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으로서 권력적 단독행위의 성격을 띠는 공법행위를 말한다. 기속행위란 행정법규에서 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행정청이 단순히 기계적으로 집행하는 행정행위를 말한다. 재량행위란 행정법규에서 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행정청에게 행위 여부 및 행위 내용에 대한 재량권이 인정되는 행정행위를 말한다. 불확정 개념이란 그 의미를 구체적 사안에 따라 판단해야 하는 추상적이고 다의적인 개념을 말한다. 판단여지란 행정법규의 요건 부분에 불확정 개념이 사용되고 행정청의 독자적인 판단을 존중해야 되는 한계 영역을 말한다. 항고소송이란 권력적 공법관계 하에서 행정청의 처분 등의 위법을 주장하며 그 심판을 구하는 행정소송을 말한다. 무명항고소송이란 행정소송법에서 명문으로 정하고 있지 않은 사전소송을 말한다. 의무이행소송이란 행정청의 거부 또는 부작위에 불복하여 수익적 처분에 대한 이행명령 판결을 구하는 무명항고소송을 말한다. 예방적 금지소송이란 장래에 위법한 처분이 행해질 것이 임박한 경우에 침익적 처분에 대한 금지명령 판결을 구하는 무명항고소송을 말한다.